야, 카이온이 그렇게 좋냐?
응.
어, 카이온이 좋아, 삼촌이 좋아?
삼촌.
<laughs> 진짜? 어? 카이온 뭐가 멋있는 것 같아?
어, 카이온? 세서.
세서 멋있는 것 같아? 카이온 삼촌 주라.
삼촌도 카이온이 더 좋지.
어?
아, 싫어.
삼촌 주라, 카이온.
아, 왜?
어? 삼촌 카이온 갖고 싶어서.
카이온 말고 내가 옛날에 있었는데 요거랑 비슷한 거 있어, 주황색.
아. 아. 그럼 네가 가져.
아, 싫어. 그거 가져.
그럼, 이, 그럼 이거랑 바꾸자.
어, 뭔데?
어?
아, 어, 뭔데? 뭔데? 아, 진짜. 아, 아, 피코잖아. 아, 카울 아니야, 카울?
어? 어?
아, 카울이잖아. 아.
바꿀래 안 바꿀래 이거랑?
아,
어?
아,
바꿀래 안 바꿀래? 어?
아, 진짜. 좀 줘라고!
하나 내놔! <laughs> 야!
어, 진짜 못생겼네, 리발.
어? 두 개 다 네 거야?
어.
그런 게 어딨어? 하나 줘, 삼촌. 너! <laughs> 그래, 나도 준 거야. 아까 왔어, 피코도.
같이 왔지?
<laughs> 뭐 진짜야, 이놈아.
아, 진짜. 아!
어? 삼촌 마음이지. 일로 줘. 하나 줘. 아, 그, 코, 코 나오면 안 돼. 변신 안 돼.
아이, 진짜.
코, 코가 쑥 들어가게 변신해.
아, 싫어, 안 줘. <laughs>
일로 와, 우산 써.
아이, 아, 진짜 이거 변신하기 어려워.
어, 코가 나오면 안 되니까? 코 들, 들어가야 돼.
아, 진짜. <laughs> 아, 아, 진짜.
뭐가 진짜야, 놈아.
아, 피코 왜 이렇게 어려워?
아니야. 그렇게, 이렇게 접어.
응.
그리고 코도 접어. 앞으로.
저보.
접으면서 다리, 다리부터 껴, 다리부터. 다리부터 껴. 그렇지. 에이.
아, 진짜. 아, 피코.
그렇지.
어?
아니면은, 이거를, 그지? 아, 그래, 그렇게 끼우면 돼. 그 다음에 날개 접어서 넣고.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음. 아, 둘, 둘 중에 하나 한 줘.
얘 카. 아, <laughs>
야! <laughs> 하나만 줘.
아, 싫어!
너무 앞으로 터닝메카드 안 사준다.
아,
마음대로 해. 어? 그거 두 개 다 가지면 앞으로 터닝메카드 안 사줄 거야.
아, 싫어.
어쩔 거야?
아, 진짜.
어?
<laughs> 가위가위보.
어쩔 거야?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가지는 거 하나씩.
묵찌빠.
다 두 개 다 놔.
아, 아, 아,
자, 놔.
아, 싫어. 안 내면 진.
우선, 우선 놓고. 진 다음에 너 가져가면 없어.
아하.
<laughs> 어떻게 해? 어, 어떤 거부터 할 거야?
안 내. 나 요거.
카이온부터? 카이온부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내면 한 판이야, 몇 판이야?
한 판.
알았어. 안 내면 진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아자.
아, 뭐야!
<laughs> 왜?
아, 묵찌빠라고 했지.
아, 묵찌빠야? 그래.
아니, 어떡해? 묵묵해.
찌!
묵묵. 묵. 묵. 찌! 찌찌. 빠! 빠빠. 아. 나이스!
아, 찌라고 얘기를 해야지.
아, 잠시만. 얘기 안 했잖아.
좋아, 그럼 이건 네 거고. 좋아, 이거, 이건, 이거 한 판 더 해.
안 내면 진다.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찌! <laughs> 좋아.
아, 왜?
아, 갖고 놀게.
아,
좋겠다. 삼촌 이겨서. 어? 치사한 놈아. 한 번만 더 해. 삼세판이잖아.
아, 싫어! 아, 누가 언제 삼십 판이래?
삼세판이잖아. <laughs> 한 번만 더 해보자.
아, 싫어.
묵찌빠. 연습으로.
연습만? 이거 주는 거 아니야.
어, 어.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묵묵, 지, 빠. 아, 아.
너 틀렸잖아. <laughs>